안녕하세요. 코인엑스의 다오입니다. 제가 팔월부터 코인엑스 거래소의 유튜브 채널 관리자로 임명되었습니다. 앞으로 다오티비라는 소채널에서 암호화폐 이슈에 관한 유익한 영상을 업로드할 계획입니다. 저는 크게 세 가지 분야에 투자하고 있는데요. 첫째, 아이디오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아이디오는 상승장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시드를 불리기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세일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플랫폼에서 제시하는 일정을 충실히 따라야 하고 투자할 수 있는 금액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단점 때문에 고래들은 아이디오를 선호하지 않는데요. 하지만 위 단점을 극복하고 다오메이커, 코인이스트, 텐셋 등 수백 배의 수익률을 자랑하는 플랫폼을 통해서 억대의 수익을 낸 개미들이 많이 나올 수 있었습니다. 둘째, 탈중앙화된 금융 시스템이라 불리는 디파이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솔라나, 비에스씨, 아발란체 등 여러 체인에 투자한 경험이 있는데요. 과거에는 높은 이자율과 풍차 돌리기로 시드를 불리는 방법이 유행했으나 루나 사태 이후부터 알고리즘 코인에 대한 신뢰가 깨지면서 디파이에 투자하는 트렌드가 달라졌습니다. 현재는 디파이 프로젝트의 허점을 공격하는 shark trading이 대세이고 실제로 루나와 웨이브 재단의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의 허점을 공격하는 이슈가 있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해킹을 통해 덱스와 씨엑스 간의 코인의 차익이 생기면서 짧은 시간 동안 시세 차익을 내는 arbitrage가 흥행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루나의 경우 덱스인 오스모시스에서 스왑하여 업비트로 보내어 차익을 얻는 방법이 있었고, 최근에는 하이브 달러 민팅, 하모니 브릿지, 이브모스의 해킹 이슈로 인해 발생한 허점을 포착한 투자자들이 arbitrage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디파이 시스템이 유망한 것은 맞지만 아직까지는 해킹으로 인한 이슈에서 벗어나기 어려워 대중화된 금융 시스템이 되기에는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셋째, 김프 매매입니다. 과거 샘 뱅크먼이 코딩을 통한 quant trading으로 김프 매매를 해서 시드를 크게 불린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처럼 최근에도 무비블록의 김프가 한 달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변동성이 유지되었는데요. 코인나우 어플의 김프 알람을 통해 수동으로 매매하거나 자동 매매 코딩을 통해 quant trading을 하는 동료도 있었습니다. 하락장에도 시장에는 기회가 있습니다. 앞으로 제가 업로드할 암호화폐 이슈에 대한 여러 관점 컨텐츠를 통해서 구독자분들께서 시장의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인사이트를 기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코인엑스의 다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